나 김하나. 어느 날 눈을 떴더니 어젯밤 읽다 잠든 로맨스 소설에서 제일 먼저 죽는 엑스트라가 되어 있었다. 소설의 시작은 이렇다. 천남그룹의 장남 천남주의 약혼녀가 독살당해 죽은 채로 발견되었다고. 그것을 막기 위해 나는 계약 결혼을 제안합니다.
결혼을 제안하네요.
저는 다른 세계에서 지금 오케이 하신 거예요?
좋아.
뭐 막 설명 같은 거 안 들어요? 보통 소설에서는 이렇게 끝까지 다 들어주던데?
소설 속 내용은 이렇습니다.
약혼녀가 전부 죽음. 내가 들어와 버린 재벌가 로맨스 소설의 이름이다. 이 소설의 남자 주인공 천남그룹의 후계자 천남주에게는 끔찍한 징크스가 하나 있는데 바로 약혼만 했다 하면 약혼녀가 계속해서 죽어나간다는 것. 문제는 지금 내가 그 천남주의 첫 번째 약혼녀 김하나가 되었다는 건데, 김하나는 천남주와 약혼한 날 축하 파티에서 독살된다. 이대로면 오늘 밤에 나는 죽어. 40억짜리 목걸이, 사라진 아버지 유품. 찾고 있죠? 제가 위치를 알아요. 그 목걸이가 있어야만 정식 회장으로 인정받을 수 있잖아요. 박우진 임시 회장님, 거래할 마음이 좀 생겼어요?
우진은 비웃습니다.
저기 잠시만, 잠시만.
정보를 알고 있는 이상 밖으로 내보낼 수 없다는 회장님 지시입니다.
제대로 미친놈한테 잘못 걸린 것 같다. 천남주랑 약혼했다가 독살당하는 것보단 낫긴 한데.
목걸이에 관련된 그 어떤 것도 밖으로 새나가는 일이 있어서는 안 돼. 목걸이 위치는
지금은 말해줄 수 없어요. 이 상황에서 내가 내 패를 다 깐 게 더 이상한 거 아닌가? 나 미래를 봐요. 아씨, 책에서 봤단 얘기를 할 수도 없고. 목걸이 위치도 예지력으로 본 거거든요. 아, 나 되게 쓸모 있을걸? 삼정물산 적자가 5년째 지속되고 있죠. 돈이 새고 있을 거예요. 관계 쪽 짓이에요.
정확히 누구? 다음에 만날 때 이 목에 목걸이가 걸려 있어야 할 거야.
잊고 있었다. 이 사람이 악역이라는 사실.
과연 목걸이를 찾고 하나도 목숨을 구할 수 있을까요? 요즘 빙의, 타임슬립이 대세죠. 만약 여러분이 다른 세계로 간다면 어떤 세계로 가고 싶으신가요? 오늘 소개할 작품의 주인공 하나는 자신이 좋아하는 로맨스 소설 속으로 들어가고 맙니다. 죽음이 예약된 소설 속으로 던져진 것인데 그녀에게 남은 시간이 별로 없죠. 자신을 위협하는 폭군이자 자신을 외부의 위험으로부터 가장 안전하게 지켜줄 남자. 하나는 이 남자의 위험과 설렘 사이에서 점점 흔들리기 시작하는데요. 하나는 그의 행동에 담긴 진심을 알기 위해 더 깊은 혼란에 빠집니다. 안개분의 날카로운 시선, 원래 약혼자 천남주와의 운명적인 재회. 이들의 복잡하게 얽힌 관계는 삼정그룹 전체의 판도를 뒤흔들기 시작합니다. 하나는 소설 속 엔딩도 바꾸고 무사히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죽음이 예약된 여자와 치명적인 폭군의 강제 동거 로맨스. 그의 품이 안전한 감옥이 될지 새로운 운명이 될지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올웨이즈에서 만나보시죠.